Are you gonna call in? Are you gonna call in? Really? Roland, I need to pack them on.
좋네 여기. 저 아줌마 이렇게 했어.
이거 맛있어. 거기다가 이거 치면 맛있겠다.
싫어. 속 아파.
치면 맛있어.
속 아파.
맛있지.
속 아파.
여기다 이거 치면, 응?
수갑.
그래가지고 나와, 이게? 이게 나와요.
응, 나와.
마스크.
이거 this is yours. 아, this is yours.
옛날에 한국 저기 장흥에도 이런 거 있었는데.
Wow.
오.
Hi. This month we are not charging admission. If you can donate, that would be great.
Sure.
My God, 이거 뭔지 알아요?
Press machine.
네, 이거 프레스 이거 저
The printing press.
미디어 printing.
이거는 아직도 써요.
Uh-huh. Oh.
Wow.
그 비즈니스 카드 보면 그 프린트 잉크 대고서 그다음에 emboss 된 거 있죠? 이걸로 embossing 해요.
어.
이거 기억나요? 캐나다에 있는 이모가 옛날에 전화 오퍼레이터를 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갔었는데 이거 기가 막히게 뺏고 꽂고 하더라고요. 기억나네.
Switchboard operator.
네.
Wow.
네. 이런 거 갖고 싶다.
<laughs> It's a cash register.
저거 진짜 돈인가?
Peter, you notice something? No plastic.
Paper. Tin하고 paper.
Everything tin and paper. Completely biodegradable.
그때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지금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 마취 안 하고 저기 수술하는 거. 위스키 매일 마시고. 옛날 처방약들 같은 건데.
Wow. All the aspirin? Aspirin.
Tin,
Aspirin.
여기
진짜 멋있다. So brass, huh?
lamp.
Brass lamp야.
World War I ammunition.
차이니즈 labor 하러 railroad workers.
이게 걔네 집인가?
거기 그렇게 살았다는 거야.
여기서 살았나 보지.
가난하게.
아휴.
물이 깔끔하네. 야, 저 지붕에 갈매기들 비둘기하고 앉아서 먹고 똥 싸고 다 하네.
이때 잘 됐다.
토비스. 아, 오케이, cheers.
건강을 위해.
응.
어우 참.
이것은 버플로 햄버거.
생전 처음 먹어봐.
난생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먹어.
여기 토비라는 이거 바인데 여기서 아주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Library. Library도 멋있다. 잘 해놨네.
지역 사람을 위해서.
요 동네 사람들인가 본데 library를 저렇게 이쁘게 잘 해놨어.
근데 이 워싱턴은 책방 뭐 이런 게 잘 해놨어.
워싱턴은 원래 책을 많이 책방을 많이 있어.
책을 많이 읽어, 사람들이. 그리고 근데 used 책을 많이 팔아.
캘리포니아하고는 틀려.
저 대포 좀 보세요. 야, 기가 막히다. 한번 자세히 가서 보겠습니다. 와. 대포 좀 보세요. 엄청 크다, 이 대포가.
자기야.
드십시다. 오케이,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다
아, 개소리였구나. 소리가. 니나 발소리가 그거구나.
난 개 좋아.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는 저 의자도 계속 올라오게 되는 거야. 내 무릎으로.
그치, 버릇을 이렇게 키웠잖아. 그래서 올렸어?
아니, 안 올렸어. 왜냐면 아, 잘 됐다.
너무 웃기다. 추억의 맛. 아.
우리 진짜 지난번에 스페인 가서 걔네.
가만 있어봐.
맞아야지 뭐 어떡해. 때리면 맞아야지.